유튜브 형님들 반갑습니다. 숲TV 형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메이저리그 8.2배 야무지게 들어왔고, 오늘도 배당 좋게 해가지고 4배당짜리 하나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오늘도 이제 과감하게 갈 부분 있으면 또 과감하게 가가지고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가시면 좋을 것 같고, 내일 이제 유로바스켓이 있다 보니까 내일부터는 아마 세 조합씩 접근을 하지 않을까 싶고요. 총알 준비해라고 했으니까 잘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태국은 결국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역비용도 쓰기는 괜찮은데 메이저리그로 그냥 구성을 하도록 하고요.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자, 볼티하고 보스턴이다. 볼티는 드디어 이제 브래디시라는 선수가 이제 드디어 복귀를 했다. 그제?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까지 오랫동안 이제 복귀를 안 하면은 이제 여러분 긍정적으로 생각을 안 하잖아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실제로 원래 그런 경우들이 많고. 근데 브래디시는 분명히 작년에 잘했던 부분도 있었고 웰스도 마찬가지고, 그죠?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다고 봐요. 그리고 내가 경기도 챙겨보고 현 상태에 대해서 봤거든요. 근데 저희가 봤을 때는 볼티가 스가노가 나오고 안 나오고를 떠나서 어제 보스턴이나 최근에 보스턴의 타격을 보면은 그렇게 보스턴이 4.9점대를 찍잖아요. 거의 5점대라고 봐도 돼. 근데 지금은 5점대 느낌보다는 약간 3점, 4점대의 그런 느낌이 크고, 저득점도 중간중간 많이 납니다. 그지? 왜? 보스턴은 어차피 투수 보고 얘기를 하는 팀이 아니고 타격에 대한 부분을 많이 얘기를 해서 어필을 하거나 오버를 가거나 그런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브래디시가 아무리 이거 이제 복귀 전이고 여러분이 이제 오랫동안 안 나왔으니까 긍정적이지 않다고 보시겠지만은 짬이 확실히 있는 투수다 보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무시할 수는 없는 부분을 생각하고, 지올리토는 이제 선수 자기의 능력보다는 이제 팀의 도움을 좀 많이 받았다 이런 느낌 많이 드는 게 보스턴의 지올리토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볼티 아니면 언더도 상당히 매력적일 수 있는 부분도 있다. 알겠지? 그거는 보스턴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 이 말이고, 볼티도 은근히 잘 털 수 있는 이런 선수급한테 의외로 고전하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고, 볼티도 중간중간 저득점이 상당히 많이 발생되는 팀이다 보니까 저득점도 꽤 괜찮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할게요. 그리고 오늘 마이애미하고 애틀란타 붙는데, 애틀란타 이 신인 투수가 상당히 지금 밀워키에 있는 미시 오로브스키처럼 상당히 기대주고 좋은 모습, 엄청 좋은 모습이더만. 왜? 올해 아무도 이 선수를 기대하진 않았어요. 왜? 유망주로 평가를 받던 선수이긴 맞긴 한데 지금 바로 등장해서 한따까리 해주고 있고, 애틀이 성적에 대한 부담이 나올 수가 없죠. 58승 73패다 보니까 승률이 현저하게 많이 떨어진 부분이니까 오히려 이제 그 지금 이 신인한테는 상당히 득이 되는 부분이 생각해요. 왜냐면 부담이 많은 상황에서 자기가 등판을 하고 자꾸 로테이션 돌다 보면은 자기 루틴이 깨질 수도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게 아니니까 자기 입장에서는 던지기 편한 부분들이 분명 있고, 근데 허스턴이 한 친구만 믿고 가긴 그렇고, 마이애미하고 워싱턴도 지금 마이애미도 언제적 마이애미 그 뭐 알칸타라도 언제적 알칸타라 그지? 그래서 저는 애틀은 5할 승률을 못 미쳐서 5할 승률이 깨지면 경기를 못 하긴 했는데, 애틀이 기본적으로 이제 선수 구성이 실력이 있는 선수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타격은 마이애미보다 중심 타선은 어쨌든 애틀란타가 좋거든요. 그래서 이래저래 애틀란타 승에다가 7.5 너무 낮고요. 알칸타라도 옛날 모습은 아니고, 그리고 신인도 4승 0패이 긍정적이긴 하지만 7.5 정도 가려면 한 10승 정도는 오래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후반기하고 잘해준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언더박이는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클블하고 템파는 클블하고 지금 텍사스하고 이런 팀도 있지. 그렇게 자주 가지도 않고 내용도 엄청 많은 팀도 아니고, 템파가 그냥 옛날에 우리가 한참 7월달, 6월달, 8월달 좋을 때 잘 활용을 했었죠. 그 모습이 나오면 그냥 다른 잡소리 다 필요 없고, 오늘도 그런 모습 보여서 과감하게 제가 템파베이 역배를 친 거고, 원래 템파베이 역도 많이 받고 배당 좋을 때 우리가 엄청 많이 썼고 9점 언더도 쓰고 오버도 쓰고 다득점 싸움에서 결국 그 강팀들 메츠나 이런 팀들한테 보스턴한테 이어가지고 승리를 거두고 다득점 싸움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7월달에 피크를 찍은 적도 있잖아요. 그러면 클블은 일단은 대충만 얘기해도 템파보다는 제가 클블 매달 설명을 하는데 템파베이보다는 꾸준히 7월달, 8월달, 6월달 들어보시면은 그렇게 긍정적인 얘기를 한 거는 솔직히 없습니다. 알겠지? 그래서 템파베이 보면 될 거, 오늘도 템파베이 보면 될 것 같고, 양키스하고 워싱턴은 언어바는 빼놨고요. 양키스 승에서 이제 만승, 이거는 뭐 여러분이 아시는 그런 부분 때문에 중심 타선 때문에 가야 되는 부분들이고, 고어 같은 경우는 이번 시즌 반짝이라도 못했죠. 파커 이런 선수들은 올해 반짝이라도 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갈 수는 없고, 양키스 일반승 갈 거면 안 가죠. 이 팀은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되면은 그냥 웬만하면 90%는 많이 해준다고 생각을 하고 홈이든 뭐시든 그런 구애받지 않는 팀이죠. 토론토하고 미네소타, 오늘 저는 미네소타를 한번 보고 애틀란타를 한번 봤었는데 다른 조합에 저기 써져 있지만 확실히 토론토가 미네랑 이제 중압감 차이가 타격에 대한 이제 무게 차이가 좀 많이 나고요. 베싯이 옛날 같지는 않지만 오바보다는 확실히 괜찮고, 미네가 투수도 보면 라이언이라든지 오바라든지 이런 수준들이 확실히 높지는 않습니다. 알겠죠? 올해 같은 경우는 순위도 초반에 잘 달리다 갑자기 이제 한 달 꼬꾸라지고 퐁당퐁당 하다 보니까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그다음 투수들도 원래 이제 미네 아니면 클블이 1, 2를 하던 팀인데 지금 그런 상황도 아니지, 그지? 그래서 뭐 크게 이 경기가 미네소타가 뭐 연승을 탄 데서 뭐 동기부여가 있고 이런 부분은 아니고, 다만 이제 미네소타가 지든 이기든 퐁당퐁당 타든 고꾸라졌을 때 온오버에 대한 건 있는 것 대비해서 참 잘 냈기 때문에 언더 부분, 오버 가는 데는 보탬이 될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겠다. 그 정도는 말씀을 드리고, 그다음 메츠와 필라는 이거는 약간 관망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오히려 여기서 골라갈 거는 양팀 투수 고려하고 그 다음에 빠따 고려했을 때 메츠도 좀 주춤한 부분들이 있고 필라도 확실히 홈에 대한 어드밴티지 있는 팀인데 원정이 약한 건 아니지만 딱 5할 수준만 이루고 있고, 특히 타격점이 조금 많이 아쉬운 부분들이 많아요. 점수를 내야 돼. 강팀이니까, 그지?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혹시 이거를 오버를 뭐 제일 큰 포인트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른 오버가 충분히 많이 있기 때문에, 왜 대부분 경기들 방장이 제가 필라 언더 말고는 전부 다 오버 봐 있는, 전부 다 오버 받고 볼티하고 필라 경기 빼고는 전부 다 오버 봤거든요. 거기서 골라가는 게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지? 그래서 이거 생각하시는 분들은 피하든지 그냥 약간 소뱅하고 니오네 붙는데 제가 안 가고 싶어하는 그런 느낌이랑 비슷하거든요. 근데 승을 굳이 뽑으라면은 그래도 필라가 좀 더 낫다고 생각하고, 그거는 이제 뭐 투수 무게감이라든지 불펜 지금 피칭이라든지 모나에는 지금 옛날에 어느 팀이고 그때 있을 때 잘했죠, 루자르도는 홈원정 가리지 않고, 그럼 투수가 어차피 빠따 싸움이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투수가 일반급이냐 A급이냐도 차이가 중요할 수 있는 부분이고, 화이트삭스가 지금 갑자기 늙음하게 지금 연승을 타고 있는데 캔자는 갈 수는 없고, 오버 정도는 만약 화싹도 못 믿는다 생각하시면은 5점 정도는 지금 타격이 엄청 좋기 때문에 화이트삭스 멤버의 7점 8점이면 지금 거의 다 끌어내는 거 아니야, 그지? 투수들도 안 좋고 하니까 오버는 확실히 볼 수가 있겠네요. 9.5 주는 것도 아니고 8.5냐 9.5냐도 중요한데, 화이트삭스가 이제 타격적인 부분들이 되다 보니까 경기를 웬만한 경기들도 4, 5점 내는 팀이거나 아니면 컨디션이 좀 안 좋은 팀을 이겨버리거든. 왜? 이기는 거 같지는 솔직히 쉽진 않거든. 그래서 근데 화이트삭스가 또 지니까 오버가 좀 낫겠죠. 현실적으로 베팅을 하려면은, 그지? 그다음 밀워키하고 LA는 LA하고 캔자스 LA하고 그다음에 텍사스하고 이런 팀들은 그렇게 즐겨가지 않습니다. 뭐 팟이 나오든 뭐 켈리가 있었을 때도 마찬가지고, 지금 미시 오로로스키 나오네요. 일반승 가지도 확실히 챙길 수 있는 부분이 크게 약점은 못 찾겠어요. 물론 뭐 샌프한테 점수를 못 얻어서 진 것도 있지만 바로 반등을 만들어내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 선수층이 참 투타 밸런스가 참 탄탄하기 때문에 승 정도는 뭐 가볍게 챙겨가는데 문제가 크게 있어 보이지도 않습니다. 세 폴더 챙겨가기에는. 알겠지? 세인트하고 피츠는 결국 전력차에 대한 이야기밖에 할 수 없는 거고, 켈러나 그 누구야, 스킨스 이런 애들 나온다고 해서 우위를 가져가는 적이 많이 보여주지 못하죠. 그렇다고 뭐 6.5 언더도 하지 못하고, 그 다음에 결국은 정말 쓰레기 팀이 아니면은 피치 반대 봐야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오늘 마이콜라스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지? 텍사스 에인절스는 에인절스 한번 더 가면 되겠죠. 오늘 경기 보셨죠? 1.4 도저히 받을 실력이 아니고, 오늘뿐만 아니고 투수도 그렇고 그냥 텍사스 그렇게 선호되는 팀은 아니거든. 언어봐도 좋은 팀도 아니고. 키쿠치는 지난 경기에서 잘했지, 그제? 나 솔직히 키쿠치 반대 봤었거든. 신시내티나 에인절스랑 했을 거야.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기교파도 좋고 은근히 이닝도 엄청 길게 먹었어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에인절스 생각해봐도 되는 부분들이고, 에인절스는 이제 여기 잘 됐을 때 뭐야, 다섯 항상 기반이 됐었던 부분이죠. 또 오버보다는 에인절스 역배 쪽이 배당이 좀 괜찮겠죠. 왜? 에인절스도 은근히 없는 거에 비해서는 참 역을 많이 하고 프렌 2.5 프렌 배당했을 때 참 써먹기 좋고 늘 그랬어요. 왜? 한 번만 오늘 해줬다고 한 번만 그런 게 아니고 계속 그런 모습 이해는 안 되지만은 왜 선발에 엄청 소리아노도 그 정도 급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데 나와주면은 따라가야 되는 부분은 있는 거죠. 왜? 꽤 오랫동안 하고 배당도 항상 좋고 항상 여기고, 그지? 시애틀은 이제 랄리 55 홈런이랑 확실히 이제 그 홈런 때문이라도 분위기 참 오늘 좀 쫄았잖아. 샌디가 크로네스 왜 오늘은 형님들 이거는 오버 봐야 될 것 같아. 왜? 그리고 오버 좋은 것 같아. 왜? 아까도 주간 때도 제가 말씀을 간략하게 드렸지만은 오늘 실투가 아니에요. 경기 보신 분들 알 거고 조합 참가자들은 더 알겠죠, 그죠? 타격감이 정말 좋았어, 샌디가. 그래서 질 뻔했어, 솔직히 오늘 다 홈런적으로 하고. 왜냐면 시애틀 그 홈구장에서, 그리고 홈런이 그렇게 많이 나는 구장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구장이 길고 뭐 파크패터 길고 이런 게 아니고 구장이 그냥 쏘쏘하게 나가는 그렇게 잘 나는 구장은 아니에요. 그런 거 보다 보니까 저는 시애틀의 랄리도 좀 두 명만 모아버리면 그게 큰 점수야. 쉽게 쉽게 이길 수 있는 부분이 있어. 거의 지금 정점 타격 보니까 그냥 시원시 오늘 홈런도 엄청난 시원한 홈런, 포수가 홈런 50개 친다는 것 자체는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포수가 잘 되면은 그 팀은 잘 될 수밖에 없다. 포수가 기쁘거나 타율이 좋거나 아니면 리드를 잘하거나 이러면 그 팀은 안방마님이잖아, 그지? 야구에서 안방마님이잖아, 그지? 그래서 시애틀 승리 오버보면 될 것 같고, 승도 좋지만 오늘은 이제 내일은 뭐냐면 아까 말했던 부분도 있기 때문에 샌디도 만만치는 않더라. 왜? 실투 빠진 게 아니고 코너 발이 양쪽 끝에 그거를 끌어올려가지고 크로네스 원스가 홈런 친 부분이거든. 그래서 오버가 좀 더 좋은 건 7.5는 원래 시애틀이 7점을 좀 많이 받잖아요. 다른 팀보다는 8점을 잘 안 받고 7점을 받잖아. 그래서 그런 부분이고, 오늘 타격 보신 분들은 오버가 좀 더 나을 수도 있다. 그 투수도 딜런 시즌은 말하기 어렵죠. 모리시타랑 딜런 시즌 요번 시즌은 망했고, 시애틀도 솔직히 말해서 원래 투수도 좋았잖아요. 카스티요라든지 커비라든지 그 다음에 뭐 길버트라든지, 그지? 작년 선발 데이터가 좋았어요. 근데 올해는 선발 데이터 그 정도 수준은 아니다, 그지? 커비도 뭐 이제 정신 못 차리다가 이제 하고 있는 구석이고, 그지? 그래서 저는 오버도 괜찮다 생각해요. 왜냐, 시애틀이 원래 선발 야구 잘 됐던 팀이거든. 올해는 그렇진 않거든. 디트하고 애슬레틱은 결국은 진다 이런 거니까 일반승 배당 사례스가 가는 거고, 애슬레틱이 디트는 제가 말하죠. 항상 점수를 많이 주거나 많이 자기가 마인을 하거나 이거잖아. 애슬레틱 점수는 잘 내. 그지? 스프링스 아니면 스프링스라 뭐고 그다음 누구? 그 세베리노 아니면은 나머지는 사람이 아니고, 비도 이런 애들도 전에 어디고 전에 있던 팀에서 못했기 때문에 다 애슬레틱을 쫓아낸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저는 10.5라도 디트도 할 수 있고 애슬레틱도 뭐 점수를 장타를 잘 내는 팀이긴 해. 이제 마무리가 안 좋고 끝낼 줄은 모르니까 그런 거지, 그지? 다스 신시는 오늘 좀 조심하라고 했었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고, 커쇼도 이제 나이가 많이 먹었고 그냥 경기 감각도 좀 떨어져 있었고 했지만은 그냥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런 나이 먹은 거 치고는 잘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마냥 팀빨이라 보기에는 그래도 3.13 때면은 나이 감안해서 30 후반대 구속 떨어지고 카브 가지고 먹고 살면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 생각하면 다승에서 오버 가면 되는 부분이고, 근데 이제 오버가 좀 더 좋은 거는 신시도 최근에 다득점 저득점 경기를 해가지고 다득점이 다시 많아진 구석이기 때문에 다저스 기본적으로 홈에서 언더 보기 쉽지 않은 거에 플러스에다가 신시의 경기력까지, 신시는 원래 스몰 마켓 치고도 다득점을 많이 내는 팀이잖아. 그지? 옛날 조이보토부터 해가지고, 그지? 그래서 오버 가도 되고 승 가도 되고 오늘 약간 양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휴스턴은 1마 갈 거냐 2마 갈 거냐 오버 갈 거냐 결정하는 거고, 다른 게 있으면 굳이 이걸 안 건드는 그런 경기라 볼 수 있고요. 컵스하고 샘프는 샘프의 저득점스러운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리고 벌랜더하고 슈어저하고 이런 선수도 있죠. 이제 뭐 좋게 보기 힘들죠. 벌랜더 이제 후손인 헌터 브라운 이런 친구, 휴스턴에 있는 헌터 브라운 이런 친구들이 이제 포스트 벌랜더인 거고, 그지? 보이드는 팀 바꿔 디트에 있을 때보다 팀 바꿔 잘하고 있는 부분들이고, 일단 타격 싸움에서 컵스가 너무 압도적으로 앞서죠, 그죠? 컵스는 안, 샘프는 안 낼 때는, 지금 샘프는 이번 주에는 점수대가 그렇게 나쁘다 볼 수는 없는데, 안 낼 때는 일주일 내내 안 내고 그 다음 주 내고 그 다다음 주에 또 저득점 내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타격 싸움도 안 되고 투수 싸움도 안 되고 벌랜더가 5이닝이나 먹어줄지도 요새 구위를 봤을 때는 의문이다. 딱 치기 좋거나 아니면 공은 빠른데 뭐 아니면은 날리는 볼이 많거나, 특히 하이볼, 그냥 누가 봐도 이거는 볼이니까 절대 안 쳐 이런 느낌의 공이 많기 때문에 뭘 할 수가 없는 구조다. 그래서 컵스의 타격이나 투수다 불펜이나 지금 지난주 경기나 이런 거 이번 주 경기를 봤을 때는 샘플을 2배라도 가기가 어렵고 2배를 갈 거면 다른 2배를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컵스 승에다 오버를 볼 거고, 샘프는 5점이 3점, 4점이 초반에 빨리 형성이 되어야 역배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고, 태국은 개인적으로는 6배 프렘 보는데 아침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같은 시간대 경기가 없으니까 그래서 좀 가기가 좀 그렇네요. 그래서 그냥 메이저리그 오늘 6점 후반대 하나 하고 그 다음 원래 가는 4.2배를 하나 만들어 갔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빨리 오늘 또 8배 먹었으니까 오늘 또 내일 6배하고 다 들어오면은 또 가는 거고 그렇게 가야죠. 그죠? 특히 메이저리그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과감하게 갈 것은 가고 아무거나 그냥 여기라고 가고 이런 건 아니고 갈 게 있으면 가고 챙겨 먹을 거 있으면 일반생이나 언어버끼리 묶어가지고 그럼 4배 나오잖아. 도대체 어떻게 해야 3배를 하는 거야? 그거 해서는 절대 돈 안 돼요. 왜? 주간 일단 스트레스를 주잖아. 야구가 아직까지 남아있으니까, 그지? 스트레스 안 준 적 없거든. 주간 경기는 항상 국내 야구랑 일본 야구는. 그럼 여기서 어느 정도는 무조건 챙겨가야 돼. 아니면 수익이 안 나요. 알겠지? 오늘도 4배 하나 하고 6점 후반대 구성을 해가지고 그 6배 그거는 어제 베팅한 팀이 좀 포함된 것도 있어요. 왜? 문제가 없으니까 그대로 가는 거야. 그냥 어제보다 배당이 좀 떨어진 거지. 알겠지? 그래가지고 만들어가고 축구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기는 해. 그래도 갈 게 있으면 제가 과감하게 도전하겠는데 지금 막 그렇게 많이 가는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경기는 계속 챙겨보고 있으니까 어차피 그거 빼고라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갈 게 많잖아, 그지? 그게 제일 우선은 아니잖아, 그지? 배구도 있고 농구 박신자 또 가야 되고, 그지? 그 다음 내일 세계 배구 선수권도 배당이 좋을 거래잖아, 그지? 내일 경기들은 미리 기본적으로 배당이 한 네다섯 개는 갈 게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미리 말씀드린 오버 세 경기도 있기 때문에 배구랑 그 다음 유로바스켓 하기 때문에 내일부터는 상당히 이제 일요일까지, 내일부터 일요일까지는 상당히 총알을 많이 준비하셔야 되고, 중배당, 고배당 이렇게 그 뭐 금액 올려서 간다는 이런 게 아니고 좀 조합을 가서 다다익선 많이 건져야 되는 이런 투자 가치가 있거든. 될지 안 될지는 일요일 끝나고 봐야겠지만은, 알겠지? 그래서 그렇게 좀 알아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컵 대회 때는 야방 좀 오고, 알겠지? 컵 대회 때 내가 뭐 알려줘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타이트하게 움직이고 멍청하게 있지 마시고 질문 있으면 질문하고 모르겠으면 모르겠다 하고 그 다음에 표 안 왔으면 표 안 왔다고 얘기하고 됐죠? 질문 있으면 하고 모르면 방송 좀 더 보고 특히 처음 오신 분들은 그렇게 해가 마무리 짓도록 하고 내일 바로 그 조합 1번 600 간 거 있지? 그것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 오케이? 어제 약간 연장선 간 경기 있고 그래도 뭐 추가해서 갈 게 있거든. 그래서 1번도 상당히 가능성이 좀 있다. 알겠지? 알겠지? 그래서 의심이 많으면 못 가는 거야. 항상 말하지만 뭐야? 신뢰가 있어 여러분이 베팅을 해줘야 8배를 먹을 수도 있는 거고 6배를 먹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물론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생각을 바꾸시면 돼요. 알겠지? 맨날 3배만 주는 사람들만 수도를 빽빽이니까 좀 못 가죠. 알겠지? 근데 저는 오래 하시고 이제 신뢰가 좀 쌓이다 보면은 그런 거 주간도 그렇고 과감하게 가는 거야. 알겠지? 됐습니다.